안녕하세요 여러분, Takju입니다. 오늘은 럭키블럭 챌린지 쪼꼬와 함께합니다.
안녕.
시청 전 좋아요 꾹. 쪼꼬야 하이요 하이요.
하이요.
쪼꼬야, 우리 지난번 럭키블럭 챌린지에서 대땅 센 몬스터랑 싸웠잖아.
아? 어.
어마어마하게 크고 센 몬스터. 어, 무시무시했잖아.
무시무시했지.
오늘은 그 몬스터보다 조금 더 센 몬스터랑 싸울 것 같아.
응.
엄청나지?
엄청나다.
그래가지고 이제 오늘부터 럭키블럭 챌린지가 조금 업그레이드가 됐어. 이쪽으로 와봐.
어, 콩 없는 징 사장님이다.
<laughs> 오늘은 코 없는 징사장님 무시 안하고 한번 보자. 보면 이 가운데 아래쪽에 스펀지가 있는데 이거 돈 두 개로 바꿔주는 새로운 아이템으로 추가해봤고, 그리고 다이아몬드랑 에메랄드 아래쪽에는 금괴, 금괴랑 철괴 두 개를 돈 하나로 바꾸는 걸 추가했어.
오. 오.
돈을 좀 더 많이 벌어야 된다는 뜻이겠지?
오빠만 많이 벌면 된다.
어, 어, 어. 아, 왜 나는 쪼꼬랑 하면 돈이 안 벌리는 걸까? <clears throat> 쪼꼬는 돈 잘 버는데. 이 코큰진 사장님도 한번 보자. 코큰진 사장님 오늘의 아이템은 어, 지난번하고는 또 다른데 뭔가 체력 플러스도 많이 되고 밀치기 저항도 있는 방어구가 있고 공격력이 무려 플러스 팔백오십짜리 검도 있고, 그 아래쪽에 피닉스 bow도 있네.
오. 우와.
피닉스 bow 있고, 그리고 신호기는 황금사과고, 네더의 별이 우리 지난번에 그 몬스터랑 싸울 때 써먹었던 그 검이야.
우와. 어, 필요 없다.
왜 필요 없어? 이거 그때 엄청 좋았잖아. 원거리 마법도 나가고.
근데 얘는 공격력이 백칠십오밖에 안 되잖아.
<laughs> 아니야 쪼꼬야, 공격력이 전부가 아니야. 무기는
어.
이거 엄청 좋은 무기였어. 그리고 드래곤 알이 추가되는데 드래곤 알은 공격력 팔백사십구짜리 도끼로 바꿔줘.
우와.
그러니까 오늘 저 무기랑 거의 비슷하다고 보면 되지?
우와.
이름도 똑같네. 애플잭.
우와.
오케이, 쪼꼬야 준비됐어?
아.
오늘 추가된 아이템도 잘 기억하면서 모아놔.
아.
그럼
고!
고!
이씨.
<laughs> 내가 밀어준 거야. 빨리 가라고 쪼꼬야. 좋아 좋아.
복수하겠어.
<laughs> 업데이트된 럭키블럭 챌린지와 함께. 오케이, 럭키블럭 very 럭키블럭. 오! 쪼꼬야 나 처음부터 lucky potion. Nice.
이 상공부터 나왔어.
Lucky potion 나왔고, 활하고 화살 나왔고, lucky potion이 오늘 진짜 유용하게 쓰일 거야.
어, 저거 캐고 싶다.
나 lucky sword도 나왔어.
우와.
공격력 플러스 구짜리야. Nice. 어, 티엔티!
와우.
좋아 좋아. 어, 초반 분위기 좋은데 쪼꼬야 나?
오.
안장! 안장까지 나왔어. 어, 뭐야?
아!
쪼꼬 떨어졌지? <laughs> 어, 약간 렉이 생기는 걸로 봐서 쪼꼬가 떨어졌어. 어, 안 돼! 야, 야, 저리 비켜! 아, 나, 나, 나 죽는다. 아, 에. 쪼꼬야, 럭키 주민이 나타나가지고 내 길을 막았어.
어? 왜?
아, 나 용암에서, 용암으로 죽었어, 나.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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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어, 나 신호기! 나이스.
죽었다.
어. <laughs> 쪼꼬, 어, 어, 야. 나 럭키 소드 있다! 럭키 소드를 받아라. 너희 구멍에 빠지니? 얘 구멍에 안 빠지네. 커가지고. 그럼 그냥 쓰러져라. 나이스. 경험치. 좋았어, 좋았어. 그래, 초반 분위기 어, 나쁘지 않은 편이야, 쪼꼬야. 썩은 고기가 나왔네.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쪼꼬야. 어, 쪼꼬 그새 엔더 포탈 벌었어?
어?
엔더 포탈, 쪼꼬 엔더 포탈. 엔더 포 나는 안장도 있고 신호기도 있고 티엔티도 있거든? 다다다다다다. 오케이.
싸.
뭐 좋은 거 나왔어? Very lucky! 다이아몬드 말갑옷! 나이스.
아싸!
어, 오, 금괴! 오늘, 오늘부터 금괴가 돈이잖아, 쪼꼬야. Very lucky! 방어구 나 일단 입고 있어야지. 오!
아싸!
다이아몬드다!
내 거! 빨리 뭐 뱉어내.
<laughs> 안 주웠어. 지금 나 주웠나 확인해봤는데 없었어, 쪼꼬야.
어, 어.
어? <laughs> 가라, 거인아! 쪼꼬를 따라가라! <laughs> 좋았어. 빨리 열자. 짜짜. 오, creeper 나왔다, creeper.
도망가야지.
야! 쪼꼬야! 돈 많이 벌면 나 나눠줄 거지?
안 줘!
<laughs> 왜 안 줘? 와, 나 다이아몬드랑 에메랄드! 금괴! 나이스! 쪼꼬야, 나 지금 대박 터졌어.
응.
나이스, 나이스. 대박 터졌다. 쪼꼬야, 나 안 도와줘도 될 것 같아.
그래.
이번에는 내가 돈 많이 벌 수 있을 것 같아. 지금 벌써 꽤 번 것 같아. 야! 뭐야, 이거. 쪼꼬야, 비 온다.
비 온다, 비 온다.
왜 자꾸 비가 오지?
장마, 장마.
어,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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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 장마인가봐. 비가 계속 오네, 쪼꼬야. 우와, 나 다이아몬드, 에메랄드, 금괴, 철괴.
와!
우와, 쪼꼬야. 나 완전 대박 났네. 대박 났어, 쪼꼬야. 어, 네더의 별까지 나왔어. 와, 대박.
오!
쪼꼬야, 나 이번에 진짜 잘 풀리는 것 같아. 대박, 대박, 대박. 따라. 어, 스펀지. 오늘 추가된 스펀지도 나왔어, 쪼꼬야. 어, 돼지들 잔뜩 나왔네.
와우!
케이크도 나왔다. 나 돈 진, 나 돈 진짜 잘 벌고 있어, 쪼꼬야. 내가 돈 많이 벌, 아, 아.
아!
쪼, 쪼꼬야? <laughs> 쪼꼬야?
안 돼.
<laughs> 쪼꼬야, 나 왜 죽은 거니, 쪼꼬야?
몰라?
쪼꼬야, 너 멜빵 바지 되게 귀엽다.
모르겠는데? 오.
멜빵 바지인데 너 그거 바지 입고 있잖아. 되게 귀여운 것 같아.
어!
<laughs> 쪼꼬야, 근데 나도 죽었어. 쪼꼬한테 언럭키 터뜨렸다. 나도 죽었다. 아, 그래도 뭔가 즐거운데?
아, 내 불러. 나 캐럴 기다리고 있었는데 오빠 때문에 또 못 깼잖아. 또 가야 되잖아.
<laughs> 쪼꼬야, 지금 투덜투덜 하는 거야? 어? 거기 블럭 남아있네. 블럭 그대로 있네, 쪼꼬야.
아, 이거 캤는데 내려가면 어떡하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laughs> 어? 쪼꼬야, 괜찮아. 나 럭키블럭 하나 남았다. 야! 어? 괜찮아. 나 벌써 돈 많이 번 것 같아. 쪼꼬야, 도와줘? 쪼꼬야, 이 블럭 있잖아. 여기 블럭. 이거를 네 발밑에다가 해놨어. 이제 가서 하면 돼. 고맙지? 나 그럼 코 없는, 코 없는 징사장님한테 간다, 나는. 코 없는 징사장님, 제가 왔습니다. 엄청난 것들을 가지고 왔습니다. 티엔티 여덟 개, 티엔티 여덟 개, 케이크 하나, 안장 두 개, 다이아몬드 말갑옷 하나, 스펀지 하나, 이걸로 열여덟 개고, 광석이 다이아몬드가 서른세 개.
어, 번지.
와우. 다이아몬드 서른세 개. 따다다다. 어우. 그리고 에메랄드 삼십 개.
으! 어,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뭐가, 뭐가 터지는 소리 난다, 쪼꼬야? 에메랄드 삼십 개. 그리고 금괴가 사십 개. 우와, 나 진짜 쪼꼬야.
어?
나 역대 최고인 것 같은데, 이거? 역대, 역대급인데?
고래?
돈 백 개 넘었어! 쪼꼬야, 나 돈 백 개 넘었어!
우와!
역대급이야. 거기다가, 코큰징 사장님, 나 신호기도 두 개 있고, 그리고 네더의 별도 있어!
우와! 대박!
대박. 예전에 싸웠던 그 무기. 나이스. 나 진짜 대박이야.
와우!
그리고 럭키 포션까지 있잖아. 그럼 방어구 다 사볼까나? 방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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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어구 다 사자. 야, 이제 네 필요 없다. 방어구. 와, 나 체력 늘어나는 거 보소? 와, 방어구 그냥 번쩍번쩍 하구만. 좋았어. 비싼 방어구. 무기도 나 다 사도 될 것 같아. 무기 검도 사고, 활도 사고, 황금사과 남는 거 황금사과부터 하면 되겠다. 쪼꼬야!
어?
이제 그만 이리 와. 내가 돈 다 줄게. <laughs> 어? 탁수루가 왔다, 쪼꼬야. 야, 너 럭키블럭 이제 그만 열어도 돼.
오.
이리 와, 이리 와. 내가 다 줄게, 돈. 이거 화살 한번 쏴볼까? 오! 쪼꼬야, 이거 화살, 화살 안 들어가는 무한활이야, 무한활.
와!
화염 계속 나가, 화염. 짱이다. 나이스. 쪼꼬야, 너 살 수 있는 거 다 사봐. 내가 돈 줄게.
아, 아?
어, 쪼꼬야! 다 샀어?
어.
무기까지?
어, 근데 무기는 그것만 못 샀어.
활?
어.
그럼 내가 활 하나 줄게.
어?
나 이런 남자야. 어, 내가 그냥 준다. 쏜다. 난 다시 사면 되니까.
맨날 내가 그랬잖아.
하하하하하. 쪼꼬야!
어?
내가 잘 버니까 좋지?
그래.
우리는 하나다. 그럼 내가 보스 꺼내올게. 오늘의 보스는 야! 스파이크 질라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보스인데, 얘가 드래곤인데 끝에 질라라는 이름이 있잖아.
어. 어.
고질라처럼 엄청나게 큰 드래곤이야.
그래?
어, 나 남는 돈 황금사과 다 사야 되겠다. 쪼꼬야, 너 황금사과는 넉넉히 있어?
나 황금사과 일곱 개 있지롱.
그 정도면 괜찮네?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보스를 소환하도록 하자. 스파이크 질라와 탁조 커플의 대결! 지금 시작합니다.
마밤.
그리고 쪼꼬야, 온, 오늘 럭키블럭 챌린지부터 또 바뀐 게 있는데, 내가 보스전에서 탁주가 세 번 이상 죽으면 그 럭키블럭 챌린지는 실패.
아. 어.
음, 그래야지 조금 긴장감이 더 있는 것 같아서. 그럼 쪼꼬야, 보스 소환해가지고 열심히 잡아보자. 나는 안 죽을 거야.
그래.
간다!
고!
쓰리, 투, 원, 고! 우와!
아!
쪼꼬야! 엄청 커!
엄청 커!
우와!
칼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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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질.
우와! 우와! 방금 징사장님 날라갔나? 어.
칼질, 빨리 칼질해!
칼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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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질!
칼질!
오늘 얻은 칼로 공격을 해주마! 받아라! 오, 얘 너무 커가지고, 뭐 얼굴이 보이지도 않아!
아! 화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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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살 날리고!
어떻게 생긴 애야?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우와, 진짜 커, 진짜 커. 발밖에 안 보여. 와, 쪼꼬 열심히 싸운다! 나이스! 나도, 나도, 나도!
칼질, 칼질!
나도! 내가 오늘 무기를 어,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오늘 얻은 무기도 한번 쏴보고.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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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칼질!
이거는 지난번 무기다! 무지개를 계속 발사하면서 때릴 수 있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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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나, 올라가, 나 올라간다. 와!
칼질, 칼질!
저리가, 저리가, 저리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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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 가라! 오, 오, 오.
칼질, 칼질!
쪼꼬야! 열심히, 열심히! 쪼꼬가 때리면 이쪽으로 보내는 건가, 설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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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간다!
나는 배를 때리고 있다!
와! 쪼꼬야, 얘 올라갔어! 어, 내려왔다, 다시 내려왔다! 쪼꼬야, 얘 내려왔어!
칼질, 칼질,
몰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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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아! 저쪽으로 몰아! 간다! 어, 체력 삼분의 일 정도 깎았다!
칼질, 칼질!
쪼꼬야, 좋아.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다리 때려라! 배를 때려라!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때려라!
원거리 무기 동시에, 동시에!
때려라! 때려라!
날린다! 나의 번, 무지개 번개와 칼질! 오! 바닥 조심해, 바닥 조심해.
와!
떨어져, 떨어져.
쪼꼬 떨어졌구나. <laughs> 쪼꼬야, 바닥 조심해야 돼. 어, 어, 간다. 오, 얘 여기 올라가 있어. 쪼꼬야. 어, 쪼꼬 여기 있다.
어딨어?
쪼꼬야, 저 위에 있어. 위에, 위에. 네 머리 위에. 원거리 무기를 일단 날려야 되겠어. 받아라.
발사, 발사, 발사!
똥꼬를 노린다. 오, 다시 공격한다. 쪼꼬야, 내가 엉덩이 때렸더니 뭐 공격한다. 꼬리를 흔든다.
오, 황금사과 먹어봐야겠다.
근데 뒤를 안 돌아보는데? 쪼꼬야? 받아라. 이때가 기회다. 내가 내가 처리해주마. 이때가 기회다. 나는 사정거리가 된다. 지난번에 싸웠더니 무기가 사정거리가 길거든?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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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잠깐만. 다는 거 맞죠? 다는 거 맞나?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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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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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내가 체력 깎고 있어. 체력 깎고 있어. 야, 체력 깎고 있어. 좋았어.
간다!
좋은 위치. 나이스. 받아라, 받아라, 받아라. 내가 계속 체력 깎고 있어, 쪼꼬야.
빨리 황금사과라도 먹어봐.
간다, 간다. 오, 나 체력 많이 깎였네? 와, 나 어디까지 올라가? 뭐야? 쪼꼬야, 나 올라갔어. <laughs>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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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여기 왜 올라왔어? 뭐야, 이거? 어, 나 떨어진다, 떨어진다, 떨어진다. 어, 깜짝이야.
빨리 황금사과 먹어.
Lucky potion! Lucky potion 먹었어. 황금사과도. 쪼꼬야, 원거리 공격 계속해. 원거리 공격
원거리 공격 계속하고 있어.
하고 있어?
어.
제 체력 얼마 남았지? 잠깐만. 체력, 체력, 체력. 절반 넘게 깎았다, 쪼꼬야. 얘 뭐야, 저기 올라가서 뭐 하는 거야? 야, 내려와. 야, 내려와라.
나, 나.
정정당당히 싸우자. 내려와서. 어, 떨어질 뻔했다, 쪼꼬야.
오.
어, 나 떨어질 뻔했어. 쪼꼬야, 쟤 안 내려와.
빨리 쏴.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때릴까?
못 움직이나 봐.
오케이, 오케이. 이쪽에 얘 걸렸나봐.
그런가 봐.
벽에 찡겼나봐. 이 바보, 바보 녀석.
뚱뚱해서 그래.
내가 엉덩이를 공략해주마. 아, 아, 아. 어, 쪼꼬야, 나 죽었어!
빨리!
어, 쪼꼬야! 어, 어, 얘 나 쫓아와, 나 쫓아와!
빨리, 빨리!
어, 어, 쪼꼬야, 나, 어, 이 폭격, 폭격이 너무 엄청나다.
어. 오빠 빨리 황금, 황금사과 먹어!
어, 황금사과, 황금사과.
황금사과 빨리 먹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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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쪼꼬야, 나 세 번 죽으면 끝인데 벌써 죽었어.
안 돼!
큰일 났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칼질, 칼질, 칼질!
근데, 어, 그래도 얘 체력 많이 깎았다, 쪼꼬야.
칼질, 칼질, 칼질!
조금만 더 깎으면 돼.
칼질, 칼질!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쪼꼬 잘한다. 나도 공격!
칼질!
얼마 안 남았어. 한 삼분의 일도 안 남은 것 같아, 쪼꼬야. 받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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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라.
받아라!
어, 이거 엄청나게 커가지고 공격력도 엄청 세네.
받아라! 받아, 받아, 받아!
와, 나 그래도 황금사과 먹어가지고 체력 쭉쭉쭉 차가지고 다 찼다.
어!
나이스. 야, 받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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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라. 나의 무지개 번개와 검을 받아라.
받아라! 받아라!
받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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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라.
받아라!
따따따따따따야야야야. 체력 이제 얼마 안 남았다.
빨리 받아라!
얼마 안 남았다. 쪼꼬야, 얘 얼마 안 남았어. 조금만 더 때리면 될 것 같아.
받아라!
받아라.
받아라!
오늘, 오늘 생긴 검도.
때린다, 때린다, 때린다. 오, 야, 너 또 올라가지 마, 이 녀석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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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어, 어제 썼던 이 무기가 진짜 좋은 것 같아. 사정거리가 길어가지고.
오,
받아라! 빠빠빠빠, 빠빠빠. 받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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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오늘, 오늘 검도 쏴보자.
배를 공략한다.
오늘, 어, 어, 오늘 검 이거 사정거리가 너무 짧아.
배를 공략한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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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어, 쪼꼬야!
어, 또 죽었다.
쪼꼬야, 내가 때린 것 같아. 미안해.
이 어쩐지.
<laughs> 아니, 내가 내 앞에 네가 있는데 죽더라고. 내가 때린 거, 어, 맞나? 쪼꼬야, 거의 다 잡았어!
빨리 죽어라.
거의 다 잡았다! 체력 육백, 육백, 육백! 육백 남았다!
빨리 빨리.
어, 이, 이 덩치. 내가 마무리를 해주마. 마무리. 체력 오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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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백. 오백 남았다. 오백. 간다! 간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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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사백, 사백, 사백. 체력 사백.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삼백, 삼백. 체력 삼백, 삼백. 이백, 이백, 이백. 이번에 이 검으로 때려주마. 이 검으로. 마무리는 오늘 생긴 검이다.
오!
어어어어, 어어어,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어, 안 돼.
역시 이게, 이게, 이 검이 좋구만.
어!
간다!
어!
간다! 체력 백, 백! 어, 쪼꼬야, 나 두 번째 죽었어!
어, 아이고, 안 돼.
안 돼, 안 돼! 도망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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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자.
얼마 안 남았어. 얼마 안 남았어.
도망가서 나 원거리 공격할게, 쪼꼬야. 마무리! 나이스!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쪼꼬야, 나 두 번 죽었어!
어,
오늘 럭키블럭 챌린지 실패할 뻔했어, 쪼꼬야.
어,
어, 어, 여기, 징사장님, 징사장님, 죄송해요. 지금 코 없는 징사장님은 지금 죽었나봐.
어,
어, 쪼꼬야!
어. 오빠 빨리 한 건 사과 먹어.
오늘 럭키블럭 챌린지 실패할 뻔했어.
혹시 모르니까.
나 두 번 죽었어, 두 번.
어,
어, 세 번 죽으면은 포기하기로 했는데 말 끝, 말 한 날 세 번 죽을 뻔했네.
어.
어, 정말 힘겨운 싸움이었어요, 여러분들. 힘들었네요. 어쨌든 럭키블럭 챌린지 오늘도 성공했고요.
너?
저랑 쪼꼬는 <laughs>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힘들어가지고 어, 빨리 쉬어야 되겠어. 아, 그러면 여러분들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또 만나요.
안녕!
안녕!